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구형 노트북인데요. 이제 삼성이에요. 예전에 삼성이 엘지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었죠. 판매도 많이 됐고요. 지금은 이제 양상이 조금 틀려지고 있는데, 음, 구형이어도 너무 구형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속도가 느리다고 하시는데, 방법은 ssd 교체밖에 없죠. 그런데 기존에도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도 너무 느리더라고요. 부팅을 한번 시켜봤는데요. 어, 지금 인텔 티 이삼칠공, 그 다음에 삼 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사양으로는 윈도우 십은 설치가 안 되는 거 아시죠? 윈도우 칠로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윈도우 십을 깔게 되면 아무리 에스에스디라고 해도 굉장히 버벅이고 강제로 꺼지거나 다양한 증상이 발생을 할 거예요. 이제 뭐 얼마 사용은 못 하실 건데, 그래도, 어, 사용하는 데까지는 사용을 하고 싶으대요. 솔직히 이런 경우는, 어, 다시 윈도우 설치를 하면 해결이 될 걸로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가상 윈도우로 진입을 해서 지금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이백사십 기가짜리 에스에스디를, 어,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증폭도 심하고 그 다음에 속도도 제대로 안 나오죠. 그래서 다시 이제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해봤는데 아예 진행 자체가 안 돼요. 고장이에요. 다시 한번 상담을 하고요. 이제 교체를 원하셔가지고, 어, 이제 교체를 할 건데, 구형이다 보니까, 어, 뒤에 나사 두 개만 풀어주면, 풀어주고 여기만 당겨주면 이제 노출이 돼요. 그러면 쉽게 교체가 가능할 수도 있죠. 어, 지금 모델명을 보니까 센스 알 육십이네요. 육십 플러스. 와, 제가 저걸 봤던 적이 언제였지? 이렇게 뚜껑만 열면 이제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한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에, 어, 나사가 있죠. 여기도 있어요. 여기 두 개 나사만 풀어주고, 풀어주면 이제 이 철판이 올라오는데요. 그럴 때, 어, 에스에스디를 뒤로 빼면 빠져요. 이거는 지금 장착을 한 상태예요. 저희가 백이십 기가로 장착을 했고요. 어, 큰 용량은 필요가 없으시대요. 이제 뚜껑만 닫으면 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죠. 반대로 하시면 돼요. 반대로 하시고 꼽고 나사만 조여주면 이제 뚜껑은 닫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대로 끝, 끝은 아니죠. 당연히 윈도우도 다시 설치를 해야 돼요.
다시 설치하기 전에 한 번 더 이제 그 가상 윈도우로 들어와서 어, 벤치마크를 돌려보고 있는데요. 어, 그나마 좀 안정적이죠. 어, 그러면 고장이 확실하다고 판단하면 되죠. 그리고 이전에는 어, 윈도우 설치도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도 만약에 또 안 되면 진짜 그건 낭패예요. 그런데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예상했던 대로 윈도우 설치는 순조롭게 되고 있고요. 어, 에스에스디를 바꾸면 많은 분들이 윈도우 십이 설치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노트북이든 컴퓨터든 출시 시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소프트웨어도 있어요. 여기에 만약에 윈도우 십을 설치해버리면 진짜 그게 낭패예요. 저희도 이미 테스트를 해봤어요. 워낙에 욕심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진행을 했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확실히 속도는 굉장히 빨라졌어요. 당연히 드라이버는 어, 제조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했고요. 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하고는 전혀 틀리죠. 뭐 당연한 게 에스에스디가 고장이었으니까 뭐 당연한 건데요. 이제 이렇게 빠르더라도 이제 얼마 사용하시지는 못하실 거예요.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 지원을 내년까지, 내년에 단종을 시킨다고 하는데 단종시키더라도 한동안은 사용이 가능하죠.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드렸어요.